이번에는 이 번 문제를 보자. 이 번에 나와 있는 식을 보면은 x분의 루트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x인데, 아, 여기 루트, 루트, 특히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는 상태지. 이 루트하고 마이너스가 있는 것들은 유리화를 하는 게 극한값을 구하는 요령이다. 그래서 유리화를 하려면은 합차의 공식 이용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이 플러스 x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x를 곱해주면 돼. 그럼 분모는 이렇게 되고 분자는 어, 루트 이 플러스 x의 제곱에서 루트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을 뺀다. 그럼 이 플러스 x에서 이 마이너스 x를 뺀다. 이런 계산을 하면 되겠다. 그럼 이 플러스 x에서 이 마이너스 x를 빼니까 분자가 이엑스가 된다. 어, 그래서 유리화를 해놓고서 어, 극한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분모는 이렇게 돼. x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분모가 영이 됐던 거는 이 x 때문에 그랬었는데, 그지? 유리화를 하고 나니까 분모가 영이 되게 했던 x를 이렇게 없애버릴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럼 이렇게 x를 약분해서 없애놓은 다음에 상황을 다시 적어보면은 루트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x분의 이 이렇게 되고, 이제는 더 이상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도 분모가 영이 되지 않는 상태다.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대입해 놓은 상태로 보면은 분모는 이 루트 이가 되고 분자는 이가 되면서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괄호 이 번의 극한값을 구할 수가 있겠어.